안녕하세요. 다음 세대와 함께 성경을 지피지기 서른한 번째 시간으로 함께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아브라함의 십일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소돔의 전쟁에 휘말려서 모든 재산을 빼앗기고 온 가족이 포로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아브라함은 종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가서 아람의 연합군을 공격하여 놀랍게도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아람의 연합군을 이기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매우 의기양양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돌아올 때 소돔 왕은 골짜기까지 나와서 아브라함을 영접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섯 개의 약소국이 연합군을 형성해서도 이겨내지 못한 아람의 연합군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아람의 연합군을 쳐부수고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소돔에서 빼앗아간 모든 사람과 모든 재산을 되찾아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소돔 왕은 아브라함을 친절하게 대하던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을 불편하게 여기며 냉대하던 자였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연합군을 이기고 돌아오자 골짜기까지 나와서 아브라함을 영접한 것입니다. 지금 이 모습은 냉대받던 아브라함의 지위가 급상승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앞으로 가나안의 여러 민족은 아브라함을 함부로 대할 수 없을 겁니다. 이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살며시 교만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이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것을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을 영접한 후에 살렘왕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나아옵니다. 그리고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죠. 그러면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아브라함이 잘 싸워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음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멜기세덱은 지금 아브라함을 칭찬하려고 나온 것이 아닙니다. 자기 능력과 자기 힘으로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여기며 의기양양하게 돌아온 아브라함의 교만을 지적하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이 수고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쉽게 정리하면 네가 전쟁을 잘해서 이긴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신 것이니 교만 떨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러면서 정곡을 찌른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이 이 말의 의미를 알아들었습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의 말을 겸손하게 받고 감사함으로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성경은 멜기세덱에게 드렸다고 되어 있지만 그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이 표현과 연결해서 보면 하나님께 드린 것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성경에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 드린 것으로 기록된 첫 번째 인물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십일조의 성경적 개념을 정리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에서 발견하는 십일조의 가장 중요한 개념은 복이 아니라 감사입니다. 전쟁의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의 표현을 전리품의 십분의 일에 담아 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드린 십일조이죠. 그러면 왜 꼭 십분의 일이어야 했는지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대에 십분의 일이라는 개념은 손가락이 열 개인 것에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는 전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이해할 때 십이라는 숫자보다 일이 가지고 있는 개념이 더 중요합니다. 여기서 일은 어, 순서상 맨 앞에 숫자의 개념이 아닙니다. 나머지 모든 것을 대표하는 차원의 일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일이 아니라 이렇게 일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십분의 일을 어, 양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지만 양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양의 개념으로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면 십분의 구는 자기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적으로 볼 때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십분의 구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십분의 일을 드리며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할 때 십분의 구 역시 내 마음대로 사랑하라, 어, 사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겠다는 고백이 함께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십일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십 퍼센트라고 하는 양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의 문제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삼는 것은 전통적인 영향도 있지만 사람의 죄성으로 인한 것입니다. 사람은 기준이 없으면 아까워하게 되고 최대한 적게 드리려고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십 퍼센트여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죄성이 아까워하는 모습으로 발휘되지 않도록 십 퍼센트를 약속으로 정한 것입니다. 그러면 십일조를 받은 멜기세덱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사람이 뭘 들고 나왔습니까? 떡과 포도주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에 대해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가 이름을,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멜기세덱을 예수 그리스도로 설명합니다. 이는 멜기세덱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멜기세덱이 오실 메시아의 그림자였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델로 삼기 위해 기록된 인물이라는 의미죠. 히브리서 칠 장 이 절을 보면 멜기세덱에 대해서 의의 왕이요 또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순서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는 의의 왕, 그리고 살렘 왕이라고 한 뒤에 두 표현을 정리하면서 평강의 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어서 평화를 누렸습니까? 아니면 평화를 누려서 의롭게 되었습니까? 사실 우리가 영으로 죽어 있을 때에 예수님이 우리의 공로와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핏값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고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뭐가 먼저입니까? 바로 의가 먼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예표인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온 것은 장차 오실 메시아가 우리를 어, 메시아가 무엇을 위해 오시는가, 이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는 신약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를 의롭게 하는 어, 구속 사역으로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든 더 이상 간섭하지 않는 죽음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일생을 세밀하게 간섭하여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가겠다는 보증도 됩니다. 먹고 마시고 입고 살아가는 모든 것을 책임져 주겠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더욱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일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십일조에 담긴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약속 안에 우리가 있음을 믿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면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돔 왕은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라는 무례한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런 소돔 왕의 요구를 한마디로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소돔 왕이 자신을 부유하게 만들었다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이 이미 먹은 것과 자신과 동행한 아넬 그리고 에스골 마므레의 분깃만 취하도록 조치합니다. 사실 당시 관례를 따르면 자신이 되찾아온 사람들과 재물의 소유권은 아브라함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소돔 왕이 달라고 요구할 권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신의 정당한 몫을 포기합니다. 어디서 이런 여유와 관대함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고 삶의 주권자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눈앞에 있는 물질에 연연해 하지 않을 수 있는 신앙으로 조금씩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통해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우리 앉고 일어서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게 될 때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없는 것으로 불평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신 것으로 감사하는 인생이 되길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